안녕하세요. 관상을 알기 쉽게 풀어드리는 복많은 관상의 홍선생입니다. 오늘은 이마관상 완벽정리라고 해서 명예를 누리는 이마관상 첫 번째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명예를 누리는 관상. 제가 이렇게 그 아주 우리나라에 유명하신 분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어, 이분은 기업인이고요. 음, 신용과 성실함으로 정말 껌값으로 시작해서 어, 초콜릿이나 껌, 그리고 롯데 쇼핑, 롯데 호텔, 롯데 건설 등등 어, 롯데를 정말 탄생시키면서 지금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제이의 롯데타워를 백이십삼 층이죠. 어, 이루면서 그렇게 그 기업인으로서 롯데그룹을 이룬 고 신격호 회장의 어, 얼굴 관상을 조금 비슷하게 그려봤습니다. 음, 이분은 좀 관상도 아주 원리 원칙주의자이시면서 신용을 중요시하는 분이고, 어, 실질적으로 그 신용과 성실함으로 지금까지 그 롯데, 롯데그룹을 이루신 분입니다. 아주 법령도 이렇게 쫙 지각까지 아주 여기까지 내려와 계세요. 그래서 구십 세가 넘도록, 어, 한참 넘도록 그렇게 장수를 누리고 고인이 지금은 되신 분이십니다. 어, 이렇게 명예를 누리는 관상으로 예전에는 생산이나 제조를 하는 시대였다면 지금은 시대가 좀 많이 바뀌어가면서 정신적인 영역이나 뭐 문화적, 인터넷, 뭐, 어, 또 에, 그렇게 에센셜을 이루면서 어, 점차 빠르게 시대 흐름을 바뀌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언젠가는 결국 이제 바뀌게 될 시대 흐름을, 어, 지금 조금 더 이 코로나에 요새 아주, 어, 아주 힘들게 다들 보내고 계시지만 이 코로, 코로나로 인해서 갑작스러운 변화를 좀 더 빠르게 시대 흐름이 바뀌어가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제는 좀 더 참신하고 기획력이 있는 아이디어로 시대와 인간의 변화에 맞게 아이디어를 개발하면서 실행해가는 사람이 명예를 얻고 부를 이루는 시대로 빠르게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참신하고 다양한 아이디어를 결국 사람들은 두뇌에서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특별한 발상을 어, 기획하는 사람은 어떤 자리에서든 인정을 받고 환영을 받는 사람이 되며 그곳에 부를, 부와, 어, 명예를 자연스럽게 얻게 됩니다. 이처럼 명석한 두뇌를 가진 사람이나, 어, 누군가 도와줄 수 있는 귀인을 곁에 둘 수 있다는 것은 타고난 복이 있기 때문이다라고, 어, 이렇게 그런 관상이다라고, 어, 보시면 됩니다.
이렇듯 명예를 누리는 관상 중에는 첫 번째로 이마를 보시면 이렇게 M자형 이마를 하고 있습니다. M자형 이마나 이렇게 반듯한 이마, 아주 이렇게 이마가 높습니다. 그리고 넓고, 어, 그래서 어, 이런 M자형 이마는 뛰어난 두뇌로 참신하고 탁월한 음, 발상이나 아이디어를 어, 그렇게 많이 해서 놀라게 하는 아주 명석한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직장에서 인재를 뽑을 때도 이런 M자형 이마를 아주 기-, 이마가 아주 좋으신 M자형 이마를 한 관상을 곁에 둔다면 충분히 좋은 인재를 둔, 두었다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M자 이마는 남들보다 한 발 앞서 나가서 아주 기발한 아이디어를 내는 사람으로서 약간 넓구나, 이렇게 아주 넓고 깊구나라고 느끼면서 양쪽 좌우 끝이 좀 이렇게 요, 요런 부분들이 아주 치켜 올라가서 아주 보골이 이렇게 쫙, 보골이 쫙 발달한 형상으로, 이런 M자형 이마는 옛말에 고위관직이나 고, 고관대작들의 어, 장자방 역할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고 해서, 참고로 장자방은 삼국지에서 유방을 어, 도와서 한나라를 세운 인물이죠. 이렇듯 M자 이마는 내가 어떤 사람을 하든, 어떤 사업을 하든, 어떤 사업을 하든, 어떤 장사를 하든, 어, 관직에 있든, 어, 내가 어디 간직, 어떤 자리에 이렇게 있든 간에 내 옆에 나를 성공시켜주는 귀인이면서 나를 빛내줄, 어, 그런 인물인 거죠. 나의 위치를 좀 이렇게 높여주고, 어, 높여주는 인물로서 스스로 같이 또 명예를 같이 얻는 재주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런 명석한 두뇌로 어떤 사업을 하든 간에 타고난 수완으로 명예와 부를 이루는 사람입니다. 아주 길상인 것이죠. 음, 나도, 나와 그리고 타인까지도 아주 성공하게 만드는 좋은 영향을 주는 사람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옆에, 어, 인생을 살면서 내 옆에 어떤 사람을 곁에 두느냐에 따라서 좋은 영향을, 좋은 야-, 영향을 주기도 하고 나쁜 영향이든 그 영향을 분명히 옆에 그런 사람이 있으면 분명히 받습니다. 어, 그 영향을. 그래서 불행한 습관이나 분위기나 아주 불행한 분위기, 아주 어두운 분위기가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불행한 습관을 갖고 계신 분들, 그리고 부정적인 마음과 습관을 갖는 사람은 분명히 어느 순간에 그 습관이, 어, 그 습관이나 영향들을, 어, 받게 됩니다. 그 사람이. 그러므로 해서 내 옆에 좋은 습관이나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을 곁에 두는 것이 나를 발전시키면서 또 내 인생 또한 긍정적인 즐거운 아주 발전된 습관과, 어, 영향으로 아주 밝고 행복한 인생이 되어가기도 합니다.
이런 M자형 이마는 매일 반복되는 이게 똑같은 일이나 뭐 단순한 일들이나 지루한 것들을 굉장히 싫어해요. 그래서 잘 지루함을 아주 많이 느끼기 때문에 좋은 두뇌를 계속해서 끊임없이 두뇌를 계속 써야 되는 거예요. 두뇌를 스스로 분석하고 뭐 생각해내는 일들을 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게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문학이나 음악, 미술, 예술 같은 그런 분야에서도 그 재주를 아주 유감없이 발휘하기도 합니다. 아니면 분석하고 치밀하게 이렇게 파고 들어가는 어, 연구하는 사람이나 뭐 연구 과학자 등으로 아주 성공을 하는 사람들이 많으면서 그런 이제 그 영향으로 인해서 이름을 그렇게 날리는 명예를 얻기도 합니다. 이 M자의 이마도 예, 어, 명예를 아주 높이는 이마이기도 하지만 어, 전에 제가 다른 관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이마가 이렇게 앞 뒤로 짱구처럼 튀어나온 이마도, 짱구처럼 튀어나온 이마는 앞에 이렇게 이마가 있으면 뒤통수도 이렇게 튀어나온, 음, 이렇게 앞뒤가 이렇게 짱구처럼 튀어나온 이마도 길상으로 판단을 합니다. 관상에서. 그래서 옛날에 이제 할머님들이 우스갯소리로 손, 손주를 이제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만지면서 아이고 이놈 똑똑하게 잘생겼구나 라는 말, 말이 있듯이 뒤통수는, 이 뒤통수는 이렇게 조상을 얘기하는 거예요. 내 조상, 조상, 그 뒤에 조상, 뒤에 조상 이렇게, 어, 조상을, 뒤통수를 조상을 보고, 음, 뒤통수를 보고 조상을 보고 내 집안의 조상을 뜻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뒤통수가 튀어나와 좌우가 이렇게 좌우가 양쪽이 찌그러진 거나 함몰함이, 함몰하는 것이 없이 아주 이렇게 꽉 차듯이 두둑한 것이 길상이면서 또 장수를 누리기도 합니다. 어, 이렇게 앞뒤가 두둑히 튀어나온 짱구이면서 이마로서 음, 길상으로 상상력이 아주 좋습니다. 짱구 이마는. 그래서 비상하고 또 기획적인 아이디어를 잘 생각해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두뇌만 좋은 것이 아니라 아주 그 행동이나 생각해서 이제 실행하는 실행력까지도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 두뇌가 명석하고 성공과 명예를 보는 관상으로 이 십이궁을 볼 때에는 사람의 인연, 지위, 출세, 귀인 등의 유무를 살피려면 이 이마 한가운데, 뭐 관록궁이 전체적인 거기도 하지만 이 한가운데가 관록궁이라고 합니다. 이 관록궁을 보고 판단합니다. 그리고 현재운을 살필 때는 그 운기를 이 명궁, 운명을 살피는 곳이죠. 이 명궁을 보고, 어, 현재운을 볼 때 이 빛이나 뭐 이렇게 뭐 상처나 사마귀, 점 이런 거 보면서, 어, 관록궁이나 이마를 전체적인 물론 보기도 하지만 이 명궁 눈썹 눈썹 사이를 말하는 이 관록궁을 어, 밝고 두둑해야 기획력이나 어, 두뇌, 그리고 음, 좋은 두뇌, 그리고 명예운이나 어, 그런 것들이 잘 열리고 그 운병이 순탄하게 잘 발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명예운이 좋은 사람이 타고난 그렇게 이마를 관상으로 알려드렸는데요. 명예를 누리는 관상 이마. 어, 부와 명예를 얻는 사람이나 어, 그렇게 타고난 이마관상도 물론 좋지만 어, 그렇게 그만큼 또 노력도 많이 합니다. 부와 명예를 얻는 사람들은. 그래서 직장에서도 금전적인 내가 받는 돈보다, 보수보다 내가 맡은 일보다 더 많은 일을 하고 성, 어, 그에, 그에 맞게 성과를 좀 많이 내고 노력하면서 내가 받는 것보다 더 많이 일을 하는 거죠. 그런 습관과 그런 성격을 어, 갖고 있기 때문에 어디서든 환영을 받는 사람이 됩니다. 어, 그런, 그런 그 성격으로 자연히, 자연히 명예가 어, 자연적으로 따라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 자리가 어디서든, 내가 있는 자리에서든, 내가 자리에 어디에 있든 간에 노력하며 살아간다면 적어도 발전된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어, 우리는 어떤, 뭐, 어떤 꿈을 이루기보다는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